예, 안녕하세요. 터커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Tucker의 게임 네트워킹의 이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시작할까 합니다. 말 그대로 게임 네트워킹에 대한 이해고요. 어, 제가 게임 서버 프로그래머다 보니까 전공을 살려서 게임 네트워킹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몇 개에 걸쳐서 강의를 할 것 같고요. 오늘은 첫 시간으로 기본적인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게임 네트워킹을 알기 전에 먼저 네트워킹이 뭔가를 알아야겠죠. 네트워킹이란 무엇인가? 컴퓨터에서의 네트워킹이란 건 한마디로 말하면 데이터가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냥 내 컴퓨터에서 말하는 네트워킹이에요. 다른 게 아니고 데이터를 주고받는다 라고 말하면 사실 이 범위는 굉장히 넓잖아요. 넓은 범위인데 우리가 컴퓨터를 내부를 살펴보면 이렇게 마더보드가 있고 씨피유가 있고 여기 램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뭐 그래픽 카드가 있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하드디스크가 이렇게 있는데 요즘에는 에스디들을 많이 쓰죠. 어쨌든 데이터가 주고받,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 데이터가 이동하는 거 라고 보면 사실 하드디스크에서 램으로 데이터가 이동하고요. 램에서 씨피유로 데이터가 이동합니다. 그래서 처리된 다음에 다시 램으로 들어가고 파일을 저장할 게 있으면 다시 하드디스크로 저장이 되죠. 이런 과정으로 컴퓨터 내부에서도 데이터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컴퓨터 내부에서 일어나는 데이터의 교환도 네트워킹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네트워킹은 사실 이런 내부, 컴퓨터 내부에서 일어나는 네트워킹이랑 좀 다르죠. 그래서 네트워킹이라 말하면 보통 멀리 떨어져 있는 컴퓨터 간의 데이터가 옮겨가는 거. 가령 예를 들면 한국에 있는 서버, 한국에 있는 컴퓨터 개인 피씨에서 가령 뭐 아마존닷컴을 쳤을 때 미국에 있는 아마존 서버에서 데이터가, 데이터를 받아오잖아요. 그리고 한국에 있는 서버에서 리퀘스트를 보내면 미국에 있는 서버에서 데이터가 오죠. 이런 걸 보통 네트워킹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컴퓨터 내부에서 일어나는 네트워킹도 네트워킹이고 컴퓨터 간에, 외부의 컴퓨터 간에 일어나는 일도 네트워킹인데 이 둘 사이에는 근본적인 차, 어, 차이점이 있습니다. 차이점이 몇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그 차이점을 잘 이해하셔야지 이 네트워크, 네트워킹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이점을 아시면 네트워크 프로그램, 네트워킹을 만드는 네트워크 프로그램이 어떤 문제점이 있는가를 아실 수 있어요. 그 차이점 때문에 문제점들이 생기거든요. 우선 첫 번째 차이점을 보죠. 지연 시간이 발생합니다. 지연 시간. 영어로는 latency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시간이 지연된다는 얘기고요. 우리가 어떤 컴퓨터에서 다른 컴퓨터로 데이터를 전송할 때 이 시간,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컴퓨터 내부에서 일어나는 네트워킹이면 가령 씨피유와 램과의, 램 간의 데이터를 교환한다 라고 봤을 땐 얘네는 이렇게 전선으로 연결되어 있죠. 거리가 매우 짧습니다. 몇 센치 안 되죠. 매우 짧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통신이 일어나요. 사실 이거 빛의 속도로 일어난다고, 빛의 속도로 일어나는데 전자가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빛의 속도로 일어납니다. 이때 속도는 굉장히 빠르고 지연 시간이 인간이 알, 알아챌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느리죠. 아, 굉장히 빠르죠. 없죠. 굉장히 없, 적습니다. 지연 시간이. 그런데 멀리 떨어져 있는 두 컴퓨터 간에는 물리적인 거리가 굉장히 멀죠. 가령 예를 들면 지구 반대편에 있는 한국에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미국으로 데이터를 보낸다 했을 때 이 거리는 지구 반바퀴를 도는 거리와 맞먹습니다. 이 거리를 빛이 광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다 하더라도 빛이 왔다 갔다 해야 하는 데는 물리적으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지구를 빛이 한 바퀴 도는 데는 얼마나 걸리냐? 대략 백삼십삼 밀리세컨드 정도 걸린다고 해요. 백삼십삼 밀리세컨드면 영 점 일삼 세컨드예요. 그러니까 영 점 일삼 초가 걸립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지만 컴퓨터 네트워크 환경에서 따지고 보면 굉장히 느린 속도예요. 지구 한, 한 바퀴 도는 거는. 왜냐면 우리가 핑 얘기하는데 여러분이 엘오엘을 플레이할 때 핑이 백만 넘어가도 많이 느리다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핑이 바로 이 지연 속도를 말하는 겁니다. 백이라는 건 백 밀리세컨드가 걸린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응답을 보냈을 때 반응이 오는, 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백 밀리세컨드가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가는데 오십 밀리세컨드가 걸리고 오는데 오십 밀리세컨드가 걸려야 백 밀리세컨드가 걸리죠. 이렇게 굉장히 지구, 빛이 지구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백삼십삼 밀리세컨드인데 이 오, 가는데 오십 밀리세컨드만 걸려도 우린 느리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지구 반대편에 있는 서버라 데이터 통신을 한다고 보죠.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 실질적으로 예, 예를 들어 봤을 때 우리가 격투 게임을 한다고 보죠. 격투 게임을 한다고 봤을 때 서버가 있고 두 플레이어가 서버에 접속해서 격투 게임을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근데 이 서버는 지구 반대편에 있어요. 그러면 지구 반대편에 있으니까 지구를 반바퀴 도는 데는 백삼십삼 나누기 이만큼 걸리겠죠. 이거를 왔다 갔다 하니까 그 round trip time은 백삼십삼 밀리세컨드가 걸립니다. Round trip time이라고 하는데요. Round trip time, 알티티라고 줄여서 얘기하는데 이건 한 바퀴 왔다가 가는, 갔다가 오는 속도예요. 왕복하는 속도입니다. 그래서 왕복 속도가 백삼십삼 밀리세컨드예요. 근데 격투 게임이 프레임이 보통 삼십 프레임 또는 육십 프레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초당 육십 장의 이미지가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육십 프레임은. 그래서 우리가 주먹을 주먹 버튼 눌렀을 때 주먹이 나가는 게 반응이 빠를수록 더 좋잖아요. 근데 이게 주먹 버튼을 눌렀을 때 이게 서버로 패키지 전달돼서 서버에서 응답이 와서 실제적으로 주먹이 나가기 시작하는데 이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지연 시간이 백삼십삼 밀리세컨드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프레임으로 나눠보면 육십 밀리세컨드, 육십 프레임에서는 팔 프레임 정도 걸려요. 실제로 주먹이 나가는 데까지 팔 프레임 이후에 주먹이 나가기 시작한다는 얘기죠. 팔 프레임 이후에 주먹이 나가기 시작하니까 이거는 격투 게임에서는 굉장히 느린 속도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게임을 만들 때는 이 latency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눈속임할 수 있는가, 눈속임할 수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이 latency는 물리적인 한계이기 때문에 이걸 줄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가령 두 컴퓨터가 광 케이블로 direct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보죠. 그래도 걸리는 시간은 왕복 타임이 백삼십삼 밀리세컨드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빨라도 빛이 제일 빠르잖아요. 아무리 빨라도 백삼십삼 밀리세컨드라는 이 한계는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일 때 속도가 이 정도라는 거고, 뭐 일반적인 경우에는 지구 반, 반, 반대편에 있다 그러면 뭐 오백 밀리세컨드에서 육백 밀리세컨드 이상 나오겠죠. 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줄이고 또 눈속임 할 수 있느냐, 이게 가장 큰 관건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연결, 안정성이 문제가 됩니다. 자, 우리가 두 컴퓨터가 광 케이블로 direct로 연결되어 있다 하면 두 컴퓨터가 둘 중에 하나가 다운되지 않는 이상 이 두 컴퓨터 연결이 끊어질 리가 없겠죠. 그렇죠. 하지만 그런데 실제 상황에서는 인터넷은 World Wide Web, World Wide Web이라고 그러죠. World Wide Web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얘기는 인터넷이 거미줄처럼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 해서 World Wide Web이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어떤 지점에서 한 지점으로 가는데 걸, 경로가 하나의 컴, direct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여러 컴퓨터를 거쳐서 가게 됩니다.
여러 컴퓨터를, 여러 컴퓨터를 거쳐서 가기 때문에 그 거점 중에 하나가, 하나의 장비가 문제가 생기면 연결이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 내가 문제가 안 생기더라도 패킷이 가는 도중에 걸, 거점 중에 하나가 문제가 생기면 연결이 끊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우리 한국에서 아마존을 클릭했다. 그러면은 한국에 이제 보통 우리 집에서 보죠. 집에서 네, 아이에스피로 연결하죠. 뭐 Internet Service Provider인데 뭐 엘지면 엘지 플러스, 뭐 케이티면 케이티 뭐 이런 데로 연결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backbone으로 갑니다. backbone은 이제 케이티 backbone으로 갈 것 같은데 이 backbone으로 가서 그 다음에 이제 일본으로 가, 일본 backbone으로 가죠. 일본으로 backbone으로 가서 일본 backbone에서 해상, 태평양 해상 케이블을 타고 미국으로 갑니다. 그럼 미국에 이제 backbone에 연결되겠죠. 에이티앤티 뭐 이런 데는 이런 회사에서 만든 backbone에 연결되고 실제 미국의 아이에스피로 연결되고 그 다음에 뭐 아마존 서버로 연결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실제로 이렇게 일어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략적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 거점들을 거쳐갑니다. 그래서 이 도중에 문, 어떤 곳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연결이 언제든지 끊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 동인도 지진이 일어났을 때 일본이랑 미국이랑 연결하는 지하 해상 케이블이 끊어져 가지고 한동안 미국 쪽 네트워크가 굉장히 느려, 느려진 적이 있었죠. 어쨌든 이렇게 가는 거점이 여러 개다 보니까 이 연결이 취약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연결이 끊어질 수 있다. 그래서 항상 끊김에, 끊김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요즘에는 모바일 환경이 되다 보니까 이 무선 네트워크 환경이 됐잖아요. 그래서 예전보다 훨씬 빨리 연결이, 훨씬 많이 자주 연결이 끊김, 끊깁니다. 그래서 연결이 끊어지는, 끊어지는 다, 순간적으로 단절되는 상태. 가령 뭐 우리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 지하철이 와이파이가 잡히지 않는 곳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경우, 이럴 경우 그 사이 동안 연결이 끊어졌다가 다시 나올 때 다시 연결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순간순간 끊어지는 상태가 발생하는데 이걸 얼마나 잘 커버하느냐가 요즘 게임을 만들, 게임 네트워킹 프로그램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모바일 게임에서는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죠. 이 끊김을 얼마나 잘 커버할 것인가가 문제가 되고요. 세 번째로 보면 순서 비보장입니다. 순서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가령 어, 우리가 내부 네트워크에서 씨피유하고 램하고 데이터를 주고받는다고 보죠. 이게 전선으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전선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는 일종의 큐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관이 통해서 빛이 이렇게 가잖아요. 광자가 이렇게 가는데 광자가 순서대로 가요. 그렇죠. 첫 번째 나, 첫 번째 나가네, 두 번째 나가네, 세 번째. 일, 이, 삼을 보내면 보낸 쪽에서 일, 이, 삼을 보내면 받은 쪽도 일, 이, 삼으로 받습니다. 그런데 인터넷 환경에서는 꼭 반드시 일, 이, 삼으로 보냈다고 해서 일, 이, 삼으로 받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삼, 이, 일로 받을 수 있고 이, 일, 삼으로 받을 수 있고 순서가 마구 섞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인터넷이 월드와이드 웹이다 보니까 가는 거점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어떤 두 지점을 가는데 꼭 하나의 경로로만 갈 필요는 없어요. 가령 여기서 가령 뭐 예를 들면 여기로 간다고 쳐보죠. 이렇게 가는데 이 갈 때 경로가 꼭 한 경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이렇게 갈 수 있겠죠. 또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갈 수 있겠고, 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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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도 갈 수 있겠죠. 그래서 갈 수 있는 경로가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어떡하냐, 보통 살포를 합니다. 패킷을 보내면 살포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 뿌려보는 거예요. 모든 곳에 갈 수 있는 모든 곳에 뿌려서 가장 빨리 먼저 도착하는 쪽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먼저 도착한 경로를 일정 시간 동안 caching 기억하고 있다가 다음번엔 그거를 이용해서 보내면 좀 더 효율적으로 보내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살포해서 먼저 도착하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같이 살포했다고 해서 그 모든 패킷 도착 시간이 모두 똑같다고 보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패킷은 빨리 오고 어떤 패킷은 늦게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일, 이, 삼을 보냈는데 이, 삼, 일이 올 수도 있고 이, 일, 삼이 올 수도 있고 이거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 패킷을 순서를 어떻게 보장하느냐가 관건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 지연 시간이 걸린다. 두 번째로 어, 연결이 불안정하다. 연결이 자꾸 끊긴다. 세 번째로 순서가 보장되지 않는다. 순서 비보장이다. 순서가 보장되지 않는다. 요런 세 가지 문제점이 생깁니다. 그 멀리 거리가 먼 곳에서 네트워킹 할 때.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유의하시면은 게임 네트워킹에서 어떤 네트워킹도 상관없이 컴퓨터에서 네트워킹을 할 때 요 세 가지를 어떻게 handling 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염두에 두시고 앞으로 강의도 계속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